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대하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시대는 굉장히 빛이 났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또 생각하지요. 이제 엘리야가 죽으면 어떻게 하나. 우리는 어떤 위대한 지도자의 사라짐을 참 마음 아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하나님의 귀한 준비된 사역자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내셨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의 사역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가신다. 이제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로 맡기신 사역이 있습니다. 여기 그 성읍 사람들이라고 나오는데 이 그 성읍은 어디냐면 여리고입니다. 이 여리고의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물이 나빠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소금은 더러운 것을 깨끗게 하는데 소금이 쓰였던 것입니다. 지금 엘리사는 그 소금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소금을 어디에다 가져오라 하냐면 새 그릇에다가. 이 성경, 구약 성경에 새 그릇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더럽혀지지 않은, 죄에 물들지 않은, 순수한, 깨끗한 그 그릇에 이 소금을 담아서 가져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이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를 새롭게 하려면, 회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 그릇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새 그릇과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그릇에 뭐가 담겨야 되냐면 바로 소금, 변치 않는, 깨끗게 하는 이 소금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매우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단코 변하지 않는 말씀, 더러운 것을 깨끗게 하는 말씀. 오늘 우리는 언제 변할 수 있느냐? 오늘 우리 가정은 언제 회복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을 붙잡고 깨끗해지려고 애를 쓰는 순간 그때 우리 사회는 변화가 있는 것이고 우리 이 세상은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졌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우리는 생각합니다. 엘리사가 소금을 던졌더니 그 물이 해결됐다, 깨끗해졌다. 이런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은 초점을 어디에다 맞추냐면 소금에 맞춥니다. 하지만 너를 바꾸고 너를 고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냐면 바로 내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여리고의 물샘을 고쳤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여리고성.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물 때문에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의 가정과 그렇게 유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겉에서 보면 다 부러워하는데 사실 내 안을 들여다보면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땅을 고칠 것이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리고성이 변한 것처럼 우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우리 사업장에도, 우리 자녀들의 문제 속에도, 우리 영혼 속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생명샘이 터져서 이곳에서 정말로 새롭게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고 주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는 그런 귀한 역사가 날마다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